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검찰이 없어지면 거기에 있었던 검사들은 공소청으로 가느냐, 중대수사청으로 가느냐, 공소청, 중수청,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게 돼 있는데 대부분 아마 공소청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공판검사, 그러니까 수사를 하는 검사가 아니라 재판부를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재판을 하는 검사, 거기에 참여하는 검사로 이제 된다는 건데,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가 일면 톱으로 보도한 바에 따르면 공소청 검사들에게 보안 수사권을 허용한다. 그래서 검찰개혁 정부의 안에 수사권 유지한다. 이렇게 돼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정부가 신설되는 공소청 소속 검사들에게 사실상 보안 수사권을 허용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알려졌다. 국무총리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은 이러한 내용을 담은 중수청 공소청 설치법 정부안을 다음 주 중에 발표할 예정이다. 그런데 이제 반면에 민주당 강경파들은 공소청 검사들에게 직접 수사권을 남겨두는 건 절대 안 된다. 이제 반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용 빼는 재주 없다. 경찰한테 맡겨놔서는 절대 해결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고, 이것은 노하우와 오랜 경험이 쌓여 있는 검사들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걸 검사들한테 다시 맡겨야 되고, 보안 수사권을 해결하지 않으면, 보안 수사권을 검사들에게 남겨두지 않으면 우리나라 사법체계는 엉망이 되고 정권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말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경파들이 지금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데 아마 엄청난 혼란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인공지능에 국가 명운이 달려있다. 에너지 대전환을 준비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건데, 이것은 정부가 앞선 그 윤석열 정부 때 원전 계획 이것을 그대로 수용하겠다는 뜻으로 밝힙니다. 들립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원전 가동을 다 연장하고 또 신규 원전 건설도 그대로 하고 이런 방침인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한때 나왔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호남으로 이전하던 주장 이런 건 검토하지 않겠다. 그 황당한 주장이었었거든요. 그것도 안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를 타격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그린란드도 접수하는 작전에 돌입했다. 허풍이 아니었다. 미국 국무장관이 다음 주에 덴마크와 매입을 논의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외교 정책의 목표를 공식화했습니다. 이 그린란드가 지금 덴마크 자치령으로 돼 있는데 전략적 가치로 본다면 러시아 핵잠수함 대서양 진출의 길목을 봉쇄할 수 있고 또 피투피크 우주기지가 여기에 있는데 이게 미국의 우주기지입니다. 미사일 조기 경보 레이더를 운용해서 골든돔 방어 체계의 눈을 갖추고 있다. 그런가 하면 자원이 엄청나게 매장되어 있는데 희토류, 석유, 천연가스 대량 매장지다. 희토류가 약 3,850만 톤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전 세계 매장량의 3분의 1이다. 삼성이 돌아왔다. 삼성의 귀환. 세계의 별을 따다. 첫 번째, 4분기 영업이익 국내 기업으로서는 처음으로 20조 돌파했다. 두 번째, 매출도 90조를 넘어서 한국 신기록을 달성했다. 세 번째, D램 매출 세계 1위 자리도 탈환을 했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이렇게 욕심내고 있는 것은 중국의 북극 실크로드 진출 그리고 러시아의 핵 잠수함 이런 것을 동시에 차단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복합적인 그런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의 그린란드를 확보하는 시나리오 세 가지. 첫 번째는 직접 매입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덴마크령에서 분리 독립을 시킨 뒤에 미국으로 연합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누트족이 있습니다. 주민의 90%인데요. 여기가 반 덴마크 정서가 있다고 그래요. 이걸 자극해가지고 이제 분리 독립을 시키고 주민 투표를 통해서 미국으로 이제 통합을 한다 이런 겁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군사적, 경제적 강압으로 할 것이다. 점령에 30분도 안 걸린다. 군사적 옵션은 그렇습니다. 경제적 압박은 덴마크 기업의 관세 폭탄 위협을 할 수도 있다. 아무튼 미국은 내 앞마당에서는 러시아도 안 봐준다. 거침없는 돈로 독트린, 돈로, 도널드 트럼프 할 때 도널 도 거기에다가 몬로주의의 그 몬하고 합해서 그걸 돈로 이렇게 붙입니다. 베네수엘라 원유 거래한 러시아 선박을 2주 넘게 추적한 뒤에 북대서양에서 나포했습니다. 허 찔린 러시아는 21세기형 해적 행위다. 이렇게 지금 반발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속도를 내고 있는 전작권 전환, 한국 장군이 사령관인 한미 육군 사령부가 출범한 것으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우리 육군 대장을 사령관으로 하는 한미 연합지상군 구성군 사령부, 연지구사 이렇게 줄여서 부르는 부대입니다. 지난달 상설돼서 출범한 것으로 이제 어제 비로소 밝혀졌습니다. 연구지사 상설 구성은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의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전작권 전환, 이게 지금 속도를 내고 있다. 이재명 대통령이 1월 13일, 14일 1박 2일 일본을 방문한다고 일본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갈등이 최고조에 오른 이때에 이재명 대통령의 일본 방문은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 진짜 시험대가 아니냐 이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제 우리나라의 중국의 압박에 대해서 공동 대응하자 이렇게 요구할 가능성이 있고, 지금 이재명 정부는 아무튼 치밀하게 실용 외교를 펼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중국과 일본의 분쟁에 휘말리지 않겠다는 그런 의도입니다. 청와대는 이런 입장인데요. 한일 간의 지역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이번에 일본에 가는 의제가 될 것이다. 중국에 관한 얘기는 가급적 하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재명 대통령의 에너지 대전환 이거 해야 된다. 이것은 아무튼 윤석열 정부의 원전 정책의 기조를 유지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기후장관이 그런 얘기를 한 바 있고 대통령까지 원전 필요성에 무게를 둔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원전을 두 기를 더 짓고 SMR 한 기를 더 짓는 것 예정대로 지을 가능성이 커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공소청에 보안수사권을 허용하는 것, 법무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만으로 기소하는 건 불가능하다. 물론 행안부에서는 보안수사 반대했지만 법무부에서는 사건 오류 잡으려면 필요하다. 용 빼는 재주 없다. 자꾸 시끄럽게 하지 마라. 보안수사권 이거 유지 안 하면 지금 검사들 공소청에 안 오고 다 떠날 가능성도 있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026년 10월부터 공소청, 중수청 가동된다고 합니다. 검찰개혁 추진단 총리 산하에 있는데 다음 주에 아마 정부안을 발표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지명자, 70억짜리 로또 아파트 서울 강남에 있는, 그런데 꼼수로 청약 점수를 부풀렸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아, 이것은 그냥 뭐 갑질이나 또는 도덕적인 해이 이게 아니고요. 이건 불법입니다. 불법! 깜빵 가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버티기 힘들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은 뭐냐면 장남이 이미 결혼을 했는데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 걸로 해서 부양가족 수를 늘렸답니다.
그렇게 해서 청약 점수를 최대한으로 높여서 76점인가로 높여가지고 이 로또 아파트에 당첨이 돼서 지금 시세 차익만 뭐 30억 원이 넘는다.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청약에 당첨이 된 것은 2024년 7월, 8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불과 1년 6개월 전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남이 위장 미혼 상태에 있었다. 부양 가족수를 늘려가지고 청약 점수가 74점에 당첨이 됐다고 하네요. 근데 이혜훈 당사자는 아들 결정이라 뭐라 말 못했다. 수녀 진영에서도 부적격 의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 위장 미혼으로 만약 청약 점수를 부풀려서 그렇게 했다면 이것은 주택법상 공급질서 교란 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계약 취소해야 되고요. 10년간 청약 자격을 제한해야 되고 3년 이하 징역, 3천만 원 이하 벌금 이렇게 받게 돼 있습니다. 개혁신당의 천하람 의원은 재산 증식을 위해 위장, 미혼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정 청약을 한 것으로 의심된다. 후보자 사퇴는 물론이고 수사를 해야 될 사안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쇄신 1월 7일 날 외친 다음 날인 어제 한동훈에 반대하는 인사들의 그런 사람들을 주요 당직에 앉혔다. 정책위 의장의 정점식, 최고위원회 조광한 내용 보겠습니다. 한동훈을 비판해온 조광한 전 남양주 시장이었죠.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김도읍 의원의 사퇴로 공석이 된 정책위 의장의 삼선의 정점식 경남 통영고성 의원을 지명했다. 또 지명직 최고위원회 조광한 경기 남양주 병 당협위원장, 당대표 특보단장의 김대식 부산 사상의원, 당대표 정무실장직에 김장겸 비례의원, 윤리위원장에 윤민우 가천대 교수를 임명했습니다. 당대표가 전날 12.3 비상계엄에 사과한 지 하루 만에 내놓은 인선입니다. 당내에서는 주로 반한동훈 성향 인사다라는 평가가 나왔고 친한계들은 한동훈 포위용이다고 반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김병기 민주당 의원, 전 국정원 간부였던 김병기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장남 취업 청탁, 차남 편입 특혜, 김병기 의혹의 시작은 두 아들이다. 김병기가 해고한 전직 보좌관들, 국정원 다니는 장남 업무를 도왔고 차남 예비군 훈련 연기도 시켜줬다. 갑질 논란에 공천 뇌물 의혹도 불거져 있습니다. 이 공천 뇌물 수사 미적대는 경찰, 그런데 그 핵심 인물 중에 하나인 김경 서울시 의원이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CES 2026 행사에 참여했는데 거기서 엄지척 하는 사진이 그것이 나왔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지금 이제 검정 마스크를 하고 있는데 이게 김경 시의원입니다. 엄지척 하는 이거 보십시오. 이런 상황입니다. 경찰이 수사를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지금 그렇게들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당 내에서도 김병기는 탈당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도부는 징계를 놓고 고심하고 있다. 여러분, 예전에 날씨 계속 추우면 한강 어는 모습 자주 볼 수 있는데 이제 온난화 이후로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닌데요. 사진 한 장 보여드릴까요? 이게 지금 이제 한강 다리 양쪽을 찍은 사진인데 이게 서울 강동구 암사동 구리 암사대교 모습입니다. 한강이 얼어붙은 그런 사진입니다.
어제 그 더불어민주당 현역 국회의원 2명이 의원직 박탈형을 확정됐죠. 하루에 의석을 2석을 잃은 더불어민주당 6.3 재보선, 그러니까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판이 커졌다. 민주당의 이병진, 신영대 당선 무효형. 내년 6.3 선거가 최대 10곳 이상 그 국회의원 선거가 있을 것 같다. 미니 총선이 될 것으로 보인다. 여러분, 미국에서요, 미국 행정부가 새로운 국민 식생활 지침을 개정을 했는데요. 고기 섭취를 2배로 늘리고 그 다음에 소시지하고 과자를 먹지 말라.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2025년, 2030년까지 5년 동안 미국인을 위한 식이 지침을 발표하고 국민 식생활의 대대적인 변화를 추진하기로 했다. 이 지침은 학교, 군대, 급식하고 저소득층 영양 지원 등 연방정부 영양정책의 기준이 된다. 미국을 다시 건강하게, MAHA, MAHA, Make America Healthy Again, MAHA. 이 보건 슬로건 이제 본격적으로 나선다고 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단백질 권장량을 지금까지는 체중 1kg당 0.8g이었는데 이것을 1.6g, 거의 2배 가까이 1.2g에서 1.6g까지, 그러니까 1.5배 내지 2배로 늘린다. 심혈관 질환에 대한 우려로 제한을 했던 쇠고기, 돼지고기 같은 붉은 육류도 전면 허용한다. 지금까지는 탄수화물 섭취를 늘리려고 단백질을 악마화했는데 아니다. 영양 밀도가 높은 동물성 식품을 우선시해야 한다. 또 학교 급식에서 그동안 섭취를 금지시켰던 전지방, full fat, 지방우유 허용하고 버터나 우지로 요리를 해도 문제없다. 인위적으로 정제된 식물성 기름보다는 자연 상태의 동물성 지방이 낫다. 그러니까 식물성 기름의 순도를 높이려고 거기다가 인공적인 그러한 여러 가지 조작을 많이 한 그런 식물성 기름보다는 오히려 그냥 동물성 기름이 훨씬 낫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라고 이제 그동안은 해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 소시지, 과자 이렇게 초가공식품, 가공을 여러 단계 거친 것들은 절대 먹지 마라. 그리고 흰빵하고 밀가루, 정제된 탄수화물 이것도 강력히 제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김치가 등장했다고 그래요. 김치, 그 다음에 일본식 미소 된장 같은 발효식품을 채소, 고섬유질 식품과 함께 섭취하라. 그렇게 권장을 했다고 합니다. 알코올하고 관련해서는 남성은 하루 2잔, 여성은 1잔이라는 구체적 기준이 사라지고 그냥 건강을 위해 술을 덜 마셔라 이렇게 포괄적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흥미롭죠? 국립한국문학관 관장에 임헌영 문학평론가가 임명이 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국립한국문학관 관장으로 임헌영 85세 민족문제연구소 소장을 임명했다고 합니다. 임기는 3년인데요. 중앙대 국문과 출신입니다. 중앙대 출신이군요. 1974년 유신헌법을 반대하는 문인들을 간첩으로 했던 문인간첩단 사건에 연루돼 투옥된 적이 있다. 2009년에 민족문제연구소가 발표한 친일 인명사전 편찬에 주도적으로 참여했던 인사다. 또 작년 9월에는 한 유튜브 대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 제가 볼 때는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유능한 사람이다. 또 다른 유튜브에서는 이재명 소년 시절을 보고 눈물을 안 흘리면 인간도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최원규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오늘 한 페이지를 할애한 분석 기사를 썼는데 우리나라같이 법이 법 같지 않은 세상이 필요한 것은 독일의 답이 있다. 독일의 추상적 규범 통제를 도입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기사를 실었습니다.
추상적 규범 통제라고 하는 것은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을 하고 있는 것이어야만 한다라는 그 전제가 없더라도 헌재가 위헌 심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다. 독일에서는 연방정부와 주정부 그리고 국회 재적의원 4분의 1 이상이 위헌법률 심판을 청구하면 헌법재판소가 해당 법률이 적용된 재판이 없어도 위헌 심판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우리 헌법은 법원의 재판 중인 사건에게만 적용이 된다. 그런 재판 중인 사건에 적용된 법률만 위헌 심판 대상이 된다. 이걸 이제 구체적 규범 통제라고 하는데 독일처럼 추상적 규범 통제를 해야 된다. 지난 정부 때 보면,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국회가 장악한 민주당 위헌적 입법을 폭주가 해도 국민의힘은 무력하고 제동장치도 없다. 이것을 막으려면 독일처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지금 정권의 의혹은 모두 경찰에 넘겨 뭉개고 묻어버릴 것으로 보인다. 조선일보 사설입니다. 조선일보 사설, 정부의 첫 원전 필요성 인정. 그러나 바로잡을 역주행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자, 이런 내용 여러분 소개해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